예, 안녕하세요. 코리아 플러스 애독자 여러분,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어, 지난 몇 년간 지속되어 온 우리 코로나로 인해서 어, 상당히 어려움이 많으시리라 믿습니다. 올해는 다 후를 털고 어, 행복한 일상생활로 돌아갔으면 하는 바람을 전해봅니다. 어, 저는 지난 삼 년 육 개월간의 의정 생활을 준비하는 그런 의원으로서 어, 조례와 그리고 주민들의 잃어버린 권리를 찾아주기 위한 준비를 성실하게 마쳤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어, 이러한 준비된 사항을 가지고 올해는 우리 구민들 여러분께 좀 더 다가서서 잃어버리는 권리를 찾아드리는 그런, 어, 구의원으로서 또는 정치인으로서 거듭나고자 합니다. 우리 사실 저희 대덕 구민 여러분들께서는 어, 잃어버린 권리가 뭐냐고 사실 물어보시는 분도 있지만은 우리가 누려야 될 일상의 행복을, 어, 지난 지방자치분권 삼십 년 역사 이래 한 번도 우-, 주민 여러분들께 돌려주지 않았던 그런 일상적인 소소한 행복을 돌려주는, 어, 그런 의정생활에 전념하겠다, 그런 정치를 하겠다는 것을 약속드리면서, 그리고, 어, 올해는 기필코 이 코로나를 퇴치하는데 우리 구민 여러분들과 그리고 저희 모든 선출직 여러분들이 함께해서 일상생활에 돌아갈 수 있게, 그리고 이웃과 함께 행복한 그런 대덕구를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